고인물이랑 하면 좋은데 사람들이 너무 안 차네. 오, 이번 꽤 오랫동안 진행된 방인 것 같은데 느낌에? 다 저렇게 서 있으면, 그리고 동시에 저렇게 들어왔으면 꽤 오랫동안 진행된 방이라 봐야 돼. 보이긴 하냐 이거? 나 파랑 인포 같다? 그냥 느낌이? 야, 보이나봐. <laughs> 검정 확시, 노랑 확시. 아니 이런 방에 확시가 보여? 야, 따라와봐. 내가 인포였다면 널 죽였겠지. 검정 노랑 확시. 신고는 식당에서 했고, 난 파랑 의심스러운데? 근데 이 방 확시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나랑 노랑이랑 의무실이었고 있었을 때 검정이가 나갔는데 검정이 의무실 확시했어. 파랑 동선 불러봐. 난 파랑 의심스럽다. 아무 말도 안 하는데? No no, keep하지마. 지금 6명임. 잡아야 함. 파랑 동선 이야기 안 하네? 이상하네? 그리고 투표하네? 파랑인 것 같은데? 난 파한다. 노검 확신은 내가 봤고 내 확신은 파랑이가 봤을 텐데 봤다고 안 해줄 것 같아서 끝나고 무기고 와. 일단 파랑 달자. 난 파랑 같음. 파랑 이야기를 안함. No no, keep하면 죽어. 킵하면 더블 킬남. 아니 이 와중에 뭐야, 갈색이 죽었는데? 아, 이거 파랑이가 인포라 갈색 달자고 말해가지고 파랑이랑 어? 어. 아, 이거 파랑 맞네 이거. 근데 야, 검정아 파. 이거 파, 이거 파. 일단 파랑 맞잖아. 파랑은 무빙부터. 근데 야, 검정아, 아 갈색아, 파랑이가 너 버렸다? 파랑이가 아까 전에 갈색 죽이자고 했는데. <laughs> 안 돼. 너 어떻게 투표당했냐? 너 진짜 개쩐다.
아니, 난 너가 잡혀서 임포 둘이 너 투표해가지고 크루원 죽었다 했는데 너 임포였네. 오케이, 파랑 잡혔고 좋아요. 아니, 내가 검정 확실하고 말해줬구만. 검정 투표한 얘 뭐야? 좋아요. 아니, 내가 검정 확실하고 말해줬는데 특이한 애들 많아. 끝말잇기 하자. 끝말잇기 하는 거야? 너부터 해. 갑자기 진짜 끝말잇기 하게 생겼네? 어몽어스 하다가. <laughs> 스케이트, 트름, 다음 보라. 자연스럽게 다음 보라 하게 해야겠다. 롤러스케이트는 뭐야? 름. 야, 보라 자연스럽게 참여하는데? 름크는 름크? 그게 뭐야? 하양아, 크해. 름크가 뭔진 모르겠는데 크 차례야. 크루원. 오케이. 미나, 원이야. 아, 얘가 안 해가지고 나갔어. 너가 느려가지고 보라 나갔잖아. 빨리 해. 원자로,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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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노란색. 로, 노로 바꿀 수 있잖아. 원자료 아닐까? 원자로 어몽어스에도 있잖아. 맵에. 당연히 되지. 하양아, 색이야. 로 맞아. 아, 에반데. 하양이 에반데. 진지하게 해. 하양. 오케이, 처음부터 하자. 너부터 해. 처음 거 이야기하기가 어려워. 순서? 오케이, 그럼 민부터. 자리, 리본, 본드, 드럼. 야, 어떻게 초등학생 때랑 똑같냐, 패턴이? 리본, 본드, 드럼. 나 초등학교 때도 이랬는데 변하지가 않네. 야, 드럼, 엄 없나 보다. 엄 못하는데? <laughs> 야, 왜 럽을 못해? 너 끝말잇기 왜 이렇게 못해? 아니, 하양이가 너무 못해. 순서 바꿔줘. 건민인으로 해. 오케이. 지진, 진지. 오호호호. 왠지 모르게 쟤 지랄할 것 같아. 하양이 인성이 안 좋아. 아이씨. 예상했는데 진짜 안 해.
어, 뭐야? 아, 맞다. 방 터지지. 아, 10분 벌써 됐어? 아, 방 터졌네. 아, 맞다. 방 터지지. 아, 아깝다. 아, 진짜 아깝네. 코드 입력 그대로 들어가도, 어? 다른 코드로 열렸나봐. 외국 코드인가 본데? 외국 코드로 들어왔나봐. 그 코드가 다른 외국 서버로 열렸나봐요. 하나 좀 들어왔어. 아니, 갑자기 외국 방에 들어와가지고. 뭐야? 하나, 둘, 셋, 넷인데? 왜 방엔 5명이나 떠있지? 시작해볼까? 4명이라는데? 뭐지? 내가 인포긴 한데. 어? 죽여봐야지. 헐, 미친, 안 끝나. 뭐야? 야, 너 발견 못했냐 그거? 외국 서버가 이런 거 잘 발견을 못해요. 누구 있어? 흰색이 있대. 야, 근데 뭔가 이상해. 너 근데 앞만 봐도 너랑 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 흰색 분명 나가는 거 봤는데? 근데 갑자기 투표하면 레전드. 보라가 답답해 나가지 않을까? <laughs> 흰색 없는 것 같은데 보라 모르나봐요. 흰색 없는지. 보라 흰색 <laughs> 왜 욕해? What? 하양 없어. 하양 분명 나가는 거 봤거든? 내가 나도? 나도 나가는 걸 봤어, 하양이. 나도 대문자로 쓴다. 너 감히 대문자로 그래? 나도 대문자로 쓴다. <laughs> 서로 찍었네. 귀엽네. <laughs> 아, 버그방 때문에 괜히 퍼플이만 억울하네. 버그방 걸려가지고. 뭔가 이상하지. 야, 근데 우리 킬 쿨이 진짜 개쩌네. 이거 안 끝나겠는데? 킬 쿨이 너무 심해. 아, 원자로 사보. 그거 알아? 내가 안 고쳐주면 너 끝이야. 가자. 가자. 근데 고쳐줘야지. 아니, 어차피 근데 안 끝난다니까. 못 끝내 이거. 너 그거 눌러도 못 끝낸다니까? Hey. <laughs> Black vent. No. Purple vent. 얘 아직도 몰라? 얘 아직도 모르나봐. <laughs> White, purple. <laughs> 근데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시작할 때 화이트가 없고 원자로 고칠 때도 화이트가 안 왔잖아. 나간대. <laughs> 게임이 멍청한 게임이래. 그리고 욕하잖아. 근데 얘 몰라, 버그라는 걸. <laughs> 이 방이 버그방이란 걸 몰라서 <laughs> 버그란 얘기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나갔어. 근데 좀 무섭다. 이런 버그도 있구나. 사람이 있는 것 같다는 버그도. 무섭네.